안녕하세요, 햄꿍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이 타워히어로즈 이 게임이랑 도어즈랑 콜라보를 했어요. 지금 새벽 3시 반이거든요. 이게 4시에 오픈한다고 했는데 이 아이콘까지 바뀌어 있습니다. 가보자고 얘들아. 타워 영웅 이벤트 뭐 도어즈 콜라보야 얘들아. 그런 거예요. 로딩 완료했는데 왜 실행이 안 되니? 됐다. 이 게임 로비는 기본적으로 이런 뭐 느낌인가봐. 위에 이제 도어즈 크로스오버 23분 남았다고 나오네요. 자, 10, 9, 8, 7, 5, 4, 3, 2. 자, 나옵니다. 크로스오버 뭐 선내리고. 오, 뭐야 이거? 카트키드? 뭐라는 거니? 뭐 스토리가 있나봐. 어? 스토리가 준비됐나봐요. 응? 이거 뭐 영어 번역했어요 여러분들. 자막 달게요 여러분들. Something noise. 무슨 소리니? 이런. 뭐야? 아, 피규어 위에 있었네. 아, 자꾸 소리가 난다 했더니 아, 피규어가 위에 있었어. 떨어졌다. 아, 뭐지? 피규어가 떨어졌어. 오, 지하가 열렸는데? 어? 뭐냐? 어? 도어즈 2층인가? 도어즈 팔로 아니 도어즈 2층? 오픈? 와, 내가 왜 뭐라고 말하니? 모르겠고요. <laughs> 뭐라고 말하는 거냐? 열렸습니다! 뭐야? 아니, 유저가 다 사라졌는데? 일로 내려가면 되는 건가? 뭐지? 아니, 유저가 다 사라졌어요. 다 같이 있었는데 분명히. 여기 뭐 조작법을 알려줍니다. 시프트가 이제 걷기로 바뀌었고요. 원래 달리기였거든요. 어? 그런 거 같아. 다음 가보자. 가보자고. 어! 깜짝이야! 아, 무슨 일이고! 아, 바로 죽었네. 야, 무슨 이벤트야 이거. 아, 깜짝이야. 와, 씨. 아니, 이거 <laughs> 타워 디펜스 게임 아니었어? 매우 충격적인데? 어? 아니, 피규어가 어디 있는 거야? 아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보자. 피해가지고. 가보자고. 온다, 온다, 온다. 잠깐만. 소리 내면 안 돼, 소리 내면 안 돼. 아, 뭐야! 아, 이런 스토리야? 아, 이런 게임이었어? 아, 콜라보 제대로 했네. 아, 시프트로 앉아가지고 이제 소리 내지 말고 탄을 깨야 되는 것 같아, 얘들아. 가보자. 앉아볼게요. 피규어 피해가지고. 뭐야. 들렸나? 안돼, 안돼, 안돼. 일로 오지마. 발전기 이거 뭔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어우씨. 뛰어도 되는 건가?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잠깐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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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와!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요? 너무 빠른데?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말이 안 나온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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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와, 씨.
빡세네. 이거 그 스팀 게임에 그 데바데라고 있는데, 아, 그 느낌 납니다, 여러분들. 어? 자, 열어가지고, 눌러가지고, 이 눌러가지고, 고쳐! 어! 아, 망가진다, 잠깐만. 어! 어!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와, 씨. 여기가 안전한 장소네. 어? 아, 씨. 와, 뭐야. 난 타워 디펜스인 줄 알았는데. 아니, 무슨 일이고. 어? 무슨 일이야. 아, 씨, 다시 가가지고. 자, 이어서 고쳐보자. 미안합니다. 아, 왜 이렇게 못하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오, 잠깐만. 잠깐만. 숨어, 제발, 오지마. 와, 씨. 아니, 동선이 왜 저러는 거야, 쟤는. 아, 내가 못하는 건가? 내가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자, 마무리 가보자고. 얼마 안 남았어! 아, 클리어! 뭐 탈출하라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탈출구가 열렸나봐. 어, 죽으면 안 돼! 아, 탈출구가 어디 있는 거지? 탈출구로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 어디냐? 아, 저기네, 저기. 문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문이 보여요. 가보자. <clears throat> 왜 일로와, 왜 일로와. 일로 오지마! 나갈 거란 말이야. 어? 후. 어렵다, 어려워. 약간 3인칭 도어자는 느낌인데? 그런 느낌인데요? 나가! 왜 안 나가죠? 저기요? 왜 안 나가지니? 죽을 뻔했다. 와, 씨. 왜 안 나가지는 거야? 아, 뭐가 더 숨겨져 있나봐. 찾아보자, 찾아보자. 찾아봐요. 뭐가 더 남았나봐. 아, 저기도 있네. 아, 이게 하나가 아니구나. 어? 하나가 아니었어. 고쳐, 고쳐, 고쳐. 여기 왠지 안 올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제발. 제발. 살려줘! 위험했다. 아, 조금 위험했고요. 아, 씨, 무섭다. 저기요? 저기요? 아, 그러지 마세요. 지나가시고. 지나가시고요. 후. 고치자, 빨리. 지금 천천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급하게 하지 말자. 점점 작아져가지고. 후.
아, 그치? 아, 두 개 고쳤어. 아, 두 개 고쳤구요, 여러분들. 아, 또다시 일로 옵니다, 피규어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근데 일로 안 오죠? 일로 안 오죠? 일로 안 오구요. 안 오구요. 안 오구요. 위에 올라가면은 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발전기가? 아니, 새끼손가락으로 지금 시프트 키 누르고 있는데 손가락 부러지겠네. 언제까지 누르고 있어야 되니? 어, 저기요? 저기요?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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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로 가라, 제발. 아씨. 딴 데로 가세요. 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올라가고 있어. 다음 발전기를 향해서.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하나 있는 모습. 이거 고쳐보자고. 여기까지는 안 오겠지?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아. 근데 이거 내가 아까 버그가 있는 것 같거든? 뭐야, 뭐야, 잠깐만. 내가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게 가속을 시키긴 하는데 내가 안 눌러도 차는 느낌이거든? 어? 가만히 있어도 차는데요? 버그인가봐. 좀 기다려볼까? 좀 기다려보자고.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버그 있는 것 같아. 자, 이렇게 고치는 거 기다려가지고 여기서 한번 눌러보자고. 자, 수리 완료될지. 예, 그렇지! 너무 쉽고. 야, 이렇게 하니까 엄청 쉽네. 어? 너무 쉽고요. 일단 여기서 피규어 한번 피해야 될 것 같아. 어? 못 오죠? 못 오죠? 못 오지롱. 이미 마스터했어. <laughs> 어? 얍삽이? 꼼수를 발견한 느낌스. 나머지도 고쳐보자고, 얘들아. 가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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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고. 반대편에 하나 아까 본 것 같거든? 일로 넘어가가지고 여기 하나 있어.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거 고치면은 지금 하나, 둘, 셋 이것까지 해가지고 4개 고치는 것 같거든요? 자, 가보자. 일단 초반에는 좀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깨져가지고 좀 빠르게 진행시킨 다음에 점점 좁아지거든? 좀 좁아질 때 이렇게 기다렸다가 버그 한번 써보자고 다시. 좀 기다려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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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가지고. 자, 또다시 버그 써가지고 클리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quick hurry to the EXIT. 나가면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일로 올라오려나? 안 온다, 안 온다. 어? 안 오는 것 같아. 일로 떨어져서 가면 빠를 것 같은데. 그럼 가보자. 기다렸다가 왠지 위로 한번 올라갈 것 같거든? 올라오는 모션이 보일 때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안 올라오네. 내려가보자고.
달려! 그냥 달려! 탈출 성공! 탈출이야! 뭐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스토리 진행되고 있는 모습. 그런 것 같아. 랄랄랄랄랄 마법사가 말하고 있고요, <laughs> 여러분들. Let's try find 뭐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야. 재밌네, 스토리 있어가지고. 내려가면 되는 건가? 이러면 탈출? 콜라보 끝? 뭐야 이거? 야, 이거 아이템 저장하는 거잖아. 뭐야, 라이브 이벤트 완료! 아, Waiting for shutdown. 아, 일단 이렇게 뭐 참여했습니다, 여러분들. 도어즈 타워 이벤트 뭐지? 아니, 타워 디펜스 콜라보 이벤트. 그럼 빠용이 아니라 빠용스 빠용인 것 같아.